이번에 찐막 성공하면 후원 한 번 더 할게요. 미션이야? 좋아, 무조건 가자. 무조건 깬다. 자, 자, 손가락 좀 풀어주고, 자, 손가락 풀어주고, 감기 주고 싶음. 근데 감기 주면은 진짜, 예, 훨씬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지. 그 차이가 꽤 크니까. 없다, 그냥 가자. 자, 들어가 볼게요. <clears throat> 화이팅! 자, 들어가 보자. 자, 이번에는 조금 더 잘 피해. 야, 말하기 무섭게. 야, 다시 다시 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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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 야, 치사하게 그거 세 번 쓰면 어떡하냐. 다시 다시 다시. 죽여봐. 어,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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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옳지. 음, 엔지 엔지. 아, 스킬 그냥 이렇게 갈게요. 자, 다시 한번 들어가 보자. 자, 싹 피해주고, 쏙 피해주고. 자, 초반에 딜 잘 들어가고 있어. 자, 싹 피해주고. 기가 막히다. 싹, 싹, 싹 피해주고. 싹, 싹. 자, 일단 캐시 물약 초반에 좀 아껴놓을게요. 좋아. 자, 이럴 때 하나 빨아주고. 자, 좋아. 기가 막혀요. 조금만 더 딜 넣고 튀어. 튀어. 야하. 야, 이거는 못 피했지만은 딜 별로 안 바뀌었어요. 쏙 피하고. 물약 백 퍼센트 맞춰놨어요. 좋아. 야, 성장하는 프랑켄. 야, 잘 피한다. 어허, 좋아. 아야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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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때리지 마. 야하, 좋아. 아, 근데 이번에 미스가 좀 많이 뜨긴 뜨네. 자, 조금만 더 잘 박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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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숙이 박혀라. 야, 좋아.
야, 이거 지금 패턴 겁나 빠르지 않아? 벌써 여섯 줄인데? 그 물음표는 뭐죠? 아니, 깊숙이 박히면 크리가 터지잖아. 그런 의미였지. 예, 오해하지 마세요. 어, 일단 튀자. 자, 싹 피하고. 예. 아, 조금만 더 잘 박혀라. 조금만 더. 야. 자, 욕심은 부리면 안 돼. 자, 욕심을 최대한 버려가면서. 야우쇼, 우, 우. 어. 우리 마티님 어서 오시고요. 미션 걸렸더니 더욱 진지해졌어요. 당연하죠. 무조건 깨야 돼. 자, 캐시 물약 사십 개 있고요. 자, 아직 여유 있어. 물약 조금만 더 보충하고, 예, 피통 조금만 더 채우고 들어가 보자. 자, 스킬 하나 안 써주나? 장판 스킬? 안 쓰면 들어가고. 자, 자, 이제 슬슬 장판 스킬 쓸 때가 됐지? 이 타이밍에 쓰지? 이 타이밍에 나이스. 자, 한 번 더 쓰지? 일로와, 일로와. 어, 이놈아. 좋아요. 좋아, 좋아. 쏙쏙 피해주고 있어. 자, 조금만 더 잘 박히면 돼요. 자, 캐시 물약이 여유 있고요. 자, 조금만 더 때리다가 튀어. 아하이. 아, 이거 맞았다. 아, 이 피했어야 되는데. 아쉽네요. 썩 피하고. 조금만 더 때리다가 튀어.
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장판 스킬. 자, 쓸 때 됐지? 나이스. 피했고요. 또 한 번. 하나만 더. 자, 쓸 때 됐지? 아, 아, 기절, 기절. 야, 에, 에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버틸만해. 자, 뒤로 가가지고 뒤통수 때려주고. 자, 쏙 피해주고. 쏙쏙. 쏙쏙 피해주고 뒤통수 때리고. 자, 세 줄. 자, 방 일단은 떴지? 좋아, 좋아, 좋아. 집중. 자, 넘어짐 저항 떴고요. 자, 조금만 더 때리다가 튀어. 아야, 아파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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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이거 피해서 되는데 못 봐버렸네. 자, 이건 피했고요. 자, 딜 잘 박힌다. 자, 두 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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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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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이놈아, 이놈아, 이놈아. 그니까 잘 박히면 좋은데. 자, 쏙 피하고. 좋아. 이럴 때 딜이 좀 빡딜 들어가야 되는데요. 자, 빡딜. 아, 제발 좀만 더 박혀라. 조금만 더 박혀라. 이럴 때, 이럴 때. 좋아. 나쁘지 않아. 어, 좋아, 좋아. 현재까지는 매우 좋아. 열아홉 개 있고요. 자, 버틸 수 있어. 자, 이광 떴고 지금부터는 집중할 시간대입니다. 여기서 집중해줘야 돼. 좋아, 싹 피해주고. 한 번 더 싹 못 피했지만은 괜찮아. 자, 싹 피해주고 딜러, 딜 넣고. 어, 오, 오, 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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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오. 우리 한 템포 쉬고 이제 들어가 보자. 어, 한 템포 쉬고. 자, 캐시물 열세 개. 아, 한 열 개만 더 있으면 좋겠다.
좋아, 좋아. 이럴 때. 이럴 때. 자. 자, 스킬 하나. 이쁜 거만. 이쁜 거 하나만. 오우, 씨야. 자, 반피 안 남았어요. 반피 안 남았어. 자, 이거 딱 각 잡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. 한 번만 딱 각 잡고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럴 때. 자, 제발 딜. 딜. 잘 박혀라. 야하! 우리 보조님! 아니야. 자, 아직 끝까지 집중해야 돼. 끝까지. 끝까지 집중. 끝까지 집중. 아, 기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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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직. 아직, 아직.
우와, 감사합니다. 히읗히읗 고생하셨습니다. 직접 한 김에 저막 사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야, 깼다!
히읗히읗.
우, 우. 자, 우리 보조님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씨야, 큰일 날 뻔했네, 막판에. 아, 제발 집중. 아이고, 우리 보조님 후원 감사합니다. 후, 힘들었네.